함께 성장하는 오픈 교육 채널.
자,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주에, 어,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드렸던 독서 클리닉을 위한 진단 검사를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설명해 드릴 검사는 지능 검사인데, 지난번에 드린 이야기를 기억을 하실 겁니다. 한 사람에게 있어 읽기 장애가 있는가 부진이 있는가 그 여부를 보기 위해서는 먼저 지능을 봐야 되겠습니다. 즉, 지능 검사를 해본 뒤에 그 결과를 보고 이 사람이 지적으로 이미 어떤 문제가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읽기 장애 부진으로 이야기를 하려면 지능은 정상 범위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실시를 해야 될 검사인데요. 먼저 이런 전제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에게 읽기 부진한 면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이 사람이 그거를 읽지 못하거나 읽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잠재력은 이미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른 어떤 요인 때문에 그 사람이 능력을 발휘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게 중요한 관점이고요. 자, 이거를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나이, 학년, 그에 준해서 봤을 때 그만큼의 실력을 발휘하고 있지 못하다, 능력을 발휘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게 기본 전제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과연 이 사람이 이런 상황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먼저 보려면 지능을 봐야 된다는 이야기인 거죠. 왜냐하면은 지능에서 먼저 문제가 있게 되면은요, 당연히 이 부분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능을 먼저 보는 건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이 사람들은 지능은 정상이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상은 보통 구십에서 백구 사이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상 지능이라고 하는 범위가 되겠는데 그 부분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그런데 신체상의 어떤 요인이라든가 또는 학습에 대한 결손, 즉 적정한 시기에 적정할 만큼의 교육적인 혜택을 받지 못한 거죠. 그런 부분에서 오는 어려움들, 요인들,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학습자, 즉 하나의 아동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요, 그 한 명의 아동이 우리가 바라는 만큼의 수준을 지금 충분히 내보이고 있지 못한 거죠. 도달하고 있지 못한 겁니다. 우리는 이제 그것을 최저 학업 성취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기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경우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먼저 보기 위한 목적으로 지능검사를 한다는 것인데, 지능검사는 그동안 저희가 예, 알고 있던 것들이 몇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쓴 검사가 있기도 한데요. 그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많이 알고 계신 검사가 무엇이 있냐면 비네 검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비네는 프랑스 사람의 이름입니다. 즉, 이 검사를 개발한 사람이기도 한데요. 이 검사가 프랑스에서 처음 개발이 되었습니다만은 미국으로 갔을 때에는 스탠퍼드 비네 검사라는 그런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고요. 이게 우리나라로 왔을 때에는 고대 비네 검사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즉, 어느 학교에서 이 검사를 가져다가 번역을 하고 그 다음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을 했는가에 대한 그런 측면인데, 우리나라에서는 고려대학교에서 이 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고대 비네 검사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검사는 웩슬러 지능검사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냥 영어 약자로만 줄여서 케이디 위스크 또는 케이디 웨이즈라고 부르는 그런 검사인데요. 케이디 위스크는 아이들을 위한 검사고, 그 다음에 케이 웨이즈는 어른들을 위한 검사로 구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또 어른과 아이는 보통 만 십육 세 미만 이상 이렇게 구분을 짓기도 하는데요. 역시 이 사람이 개발을 한 검사이기 때문에 이름이 붙어 있기도 한 거고요. 크게는 두 가지 영역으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언어성 검사, 또 하나는 동작성 검사라고 해서 두 개의 지능 검사를 각각 실시를 한 다음에 평균을 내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의 지능이 얼마나 되는가를 보는 그런 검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검사를 해보게 되면은 물론 전체의 지능이 나오기도 합니다만은 금방 이야기 드린 것처럼 언어성에 대한 부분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읽기라든가 등등에 대해서는 더 확인이 되는 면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소개드릴 검사는 예, 이런 기관에서 개발을 한 것입니다. 한국행동과학연구소에서 개발한 검사인데요. 케이아이티라고 하는 그런 검사고요. 대상을 나누어서 케이아이티피라고 하면 초등학생을 위한 검사이고, 여기에 만약에 M이 들어가게 되면 중학생을 위한 검사로 구분이 됩니다. 저는 이 검사를 통해서 학생들에 대한 지능을 검사해보고 그런 뒤에 클리닉을 한 그런 사례가 있는데, 이 검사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검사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서스톤의 다 요인설을 바탕으로 구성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사람이 이야기한 바는 무엇이냐면 한 사람의 지능을 구성하는 요인들은 한 가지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 가지로 구분을 했는데 그 가운데에서 이 검사에서는 특히 다섯 가지만을 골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요인이 무엇이냐면 어휘력, 수리력, 추리력, 지각에 대한 속도, 공간 지각까지 다섯 가지를 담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런 하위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또 이렇게 내용들을 구성을 한 것이죠. 설명을 더해드리면은 먼저 검사의 하위 요인은 앞서 이야기 드렸던 이런 부분들을 담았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어휘력과 추리력 등등에 대한 하위를 보게 되면은요, 어휘력은 비슷한 말 문장 완성, 이런 문항을 통해서 능력을 보고자 했다라고 설명을 하고요. 추리력에 대한 부분에서는 언어 추리, 도형 추리를 통해서 이 부분을 파악하고자 했다라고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문항에 대한 구성이 나와 있는데 각 이런 요인들마다 연습 문항이 있습니다. 먼저 그런 다음에 총 백 개의 문항이 들어가 있는 검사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백 개의 문항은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초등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지금 전 주로 초등의 경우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지능검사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두 번째 검사는 단어 읽기 목록 과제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자, 이 검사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송종용이라고 하는 분이 사용한 거라고 알려져 있는데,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자소, 음소, 대응기술의 정도를 알아보기 위한 과제라고 칭하면서 글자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글자의 구성은 보시는 것처럼 자음과 모음과 자음으로 이루어지게끔 했다고 하고요. 또 그러면서 종성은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옥만 사용을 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래에 보시면 글자 유형, 단모음과 이중모음, 그리고 쓰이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들을 구분을 지어서 그 수준을 초등 저학년에 맞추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검사 목록 과제는 총 서른다섯 개의 글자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글자들을 일곱 글자씩 다섯 개의 열로 배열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검사 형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다섯 개의 줄이죠. 한 줄에 일곱 개의 글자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부분에는 오류가 몇 개씩 있는가를 체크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검사를 어떻게 제시를 하느냐. 만약에 한 아동이 검사를 받으러 왔습니다. 그러면 이 과제가 있는 종이를 그 앞에 놓아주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제시어를 주면 됩니다. 자, 여기 써있는 글자를 차례대로 읽어보세요 라고 제시를 하면 되겠죠? 그럼 그 아이가 하나씩 글씨를 읽어나갈 겁니다. 선생님은 그러면 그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듣고요. 혹시 이 아이가 틀리게 발음한 단어가 있는가 또는 발음을 못하는 게 있는가를 거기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줄을 읽은 다음에 그런 오류가 몇 개가 있는지를 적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줄도 계속 같은 방법으로 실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오류가 여기에 적히겠죠. 그렇죠? 그러면 마지막에는 이 오류들을 다 더해서 총 개수가 몇 개인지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앞으로 와서 설명을 더해드리면은요. 금방 이야기 드린 부분입니다. 틀리게 발음을 하거나 혹은 발음하지 못하는 거를 체크를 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발음하지 못하는 것들은 이럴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이건 무슨 글씨예요? 어떻게 읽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것은 발음을 못하는 거죠. 그러면 그것도 체크를 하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점수를 매기게 되는데요. 틀린 것들을 점수를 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높을수록 더 오류가 많다는 이야기겠죠. 만약에 서른다섯 개를 다 틀리게 되면 삼십오 점을 주는 거고요. 세 개를 틀렸다 삼 점을 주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점수가 얼마나 되는가 이거를 먼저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높을수록 오류가 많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는 그런 검사가 되겠습니다. 이 검사를 실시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변이 조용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발음하는 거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말은 이 검사는 선생님들이 듣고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주관성이 개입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최대한 소음을 줄이시고 발음을 잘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들으신 뒤에 체크를 해서 오류가 좀 적게끔, 즉 선생님에 의한 오류가 적게끔 하는 것이 먼저 필요한 그런 측면입니다. 자, 이어서 설명을 드릴 검사는 비지티라고 불리는 검사입니다. 자, 이 검사는 벤더 게슈탈트 테스트라고 하는 그런 용어를 줄인 건데요. 아래에 보시면 벤더는 사람 이름입니다. 앞서도 지능검사 이야기할 때 몇 사람이 소개가 되었는데 이렇게 우리가 쓰는 검사들에는 이 검사를 개발한 사람의 이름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설명을 드리면 벤더라는 사람이 개발을 한 게슈탈트, 이 단어는 형태, 모양이라고 보통 우리가 옮겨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 검사라는 거죠. 그렇죠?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벤더가 개발을 한 형태 검사, 모양 검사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삼십팔 년도에 개발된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분이 이 검사를 개발을 해서 연구 논문을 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처음 알려지게 되었다라고 소개가 되어져 있는데, 이 사람이 이 검사를 개발을 할 때 사실은 형태심리학이라고 하는 그 심리학의 이론들을 차용을 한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서 이 위더마이라고 하는 사람이 개발을 한 도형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 일부를 가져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홉 개의 도형으로 이 검사는 출발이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일곱 개를 그대로 가지고 왔고 두 개는 살짝 변형을 가해서 본인이 개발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나와 있기도 한데요. 이 검사는 그동안 한 사람의 행동에서 성숙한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는데 가장 신뢰롭다라고 알려진 그런 검사이기도 하고요. 동시에 투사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림을 그려내는 것을 통해서 성향이라든가 등등을 알 수가 있다라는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져 있고, 앞서 이야기 드린 지능을 보는 데에도 쓰였다고 하고, 게다가 우울증 같은 것도 볼 수 있는 검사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측면에 쓰였던 그런 검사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각각 좋은 검사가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이라서요. 굳이 그렇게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아주 간단한 그런 검사 도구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걸 볼 수 있는 그런 도구였습니다. 자, 아래에 계속 설명을 드리면은요. 검사가 소박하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고요. 이 말은 즉 실시, 채점이 조금은 수월하다, 쉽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와 있기도 합니다만은, 사실은 근데 이 검사 도구를 구하는 거라든가 실시를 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만 채점을 하는 데에는 조금은 더 전문성이 필요한지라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보시면 투사법의 기본 이론에 일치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설명이 나와 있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인지 이 검사는 신뢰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투사검사 같은 경우에는 어, 객관적인 검사, 즉 내가 체크를 해서 오엠알 카드에다가 표시를 한 뒤에 결과를 내는 검사에 비하면 신뢰성이 좀 낮, 낮은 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검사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다르게 설명을 하자면은 결과에 대한 믿음이 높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동시에 이 검사는 타당성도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설명이냐면 검사를 골랐을 때에는 우리가 보고자 한 측면이 있겠죠. 그렇죠? 무엇인가를 보고자 하기 때문에 이 검사를 골랐을 텐데 결과에서 우리가 원하는 바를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종합을 하자면 이 검사는 투사검사이기 때문에 사실은 한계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그동안 많은 연구 또 현장에서의 많은 그런 실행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측면이 이미 검증되어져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활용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릴 텐데요. 이 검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시각과 지각에 대한 그런 협응을 보는데 사용을 했던 것입니다. 즉, 그림 카드를 제공을 해주고 따라 그리라고 하는 그런 제시를 하는데 이 사람이 제가 보여준 그림 카드를 잘 따라 그릴 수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 있는 글씨도 마찬가지고요. 그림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먼저 눈으로 보게 됩니다. 어떤 것인가를. 그렇죠. 그러면서 그 모양 형태를 눈으로 지각을 하죠. 그렇죠. 그런 뒤에 그거를 뇌로 보내서 아, 저거는 글씨야. 그러면서 이렇게요. 히읗과 오와 아와 리을이 붙어 있으니까 이거는 활로 읽어야 돼 라고 인식을 합니다. 그런데 저거를 정확히 인식을 하려면은 중간에 문제가 없어야 되겠죠. 그런데 읽기 장애라든가 부진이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서도 뭔가 어려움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눈으로 본 것과 뇌로 가서 이해를 하고 정작 표현을 하는 데에는 차이가 생긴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고자 하는 것인데요.
제가 만난 아동에 대한 예를 먼저 들어드리면, 예전에 석사 과정을 하고 있을 때 논문을 쓰기 위해서 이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아이, 중학교 아이를 각각 만나서 진단을 하고 그런 뒤에, 뒤에 프로그램을 계획해서 실행을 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만난 아이는 어떤 모습이 있었냐면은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 시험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까? 보통은 무엇 무엇이 아닌 것은 맞는 것은 선다형인 경우요. 그렇게 문제가 나오고 그런 다음에 이제 밑에 뭐 네 개의 보기가 나오는 경우들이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아이는 분명히 문제가 무엇 무엇이 맞는 것은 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그거를 눈으로 보고 지각으로 보면서 인식을 할 때에는 아닌 것은 이라고 인식을 합니다. 따라서 알고는 있으나 문제를 틀려오는 거죠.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게 되고 다 풀지도 못하고 틀린 답을 쓰기도 하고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린 이런 사례가 곧 시각과 지각의 협응에 뭔가 문제가 있는 그런 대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는데 유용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나아가서는 뇌에 혹시 타고난 그런 병변 여하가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는데도 유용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이런 부분들은 지금은 그 병원에 가게 되면은 많은 기계들이 있지요. 그런 걸로 사진을 찍어보는, 예, 그런 쪽으로도 같이 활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쪽을 많이 지금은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에 보시면은 앞서 이야기 드린 건데요. 더불어서 개인의 정서, 성격 이런 것들을 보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 검사이고요. 자, 그런데 이 검사가 그 사이 살짝 변화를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발전을 하게 된 거죠. 처음에 벤더는 아홉 장의 그림 카드로 출발을 했습니다만은 얼마 전에 이 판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있는 카드가 들어가 있으면서 개수가 좀 늘었습니다. 개수가 늘어서 현재는 이 검사가 사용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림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아홉 장의 그림 카드를 준비를 해왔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자, 첫 번째 그림 카드입니다. 단순하죠? 보시면은 동그라미와 마름모가 보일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동그라미와 마름모가 떨어져 있지 않고 이 부분이 붙어 있죠. 그렇죠? 눈으로 그거를 먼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확인한 그림을 이제 종이에다가 옮겨 적어야 되겠죠. 이 검사를 실시하는 과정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검사 카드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는 에이포 용지, 그리고 연필, 지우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상 아동에게 먼저 연필과 지우개, 종이를 줍니다. 그런 다음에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이런 설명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이 지금부터 몇 매의 그림 카드를 차례대로 보여줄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그림을 그대로 종이에 옮겨 그리면 됩니다. 라고 설명을 하면 됩니다. 그런 뒤에 혹시 뭔가 질문이 있으면 그에 대한 응답을 주면 되고요. 준비가 끝났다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때부터 하나씩 그림 카드를 보여주면 됩니다. 첫 번째 카드 이런 형태고요. 두 번째 카드는 이런 형태입니다. 세 번째 카드는 이런 모양이고요. 네 번째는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홉 개의 그림이 쭉 이어지는데요. 지금 몇 개를 보셨습니다만은 이것만 가지고는 도대체 뭘 보고자 하는지 잘 모르겠죠. 그림을 주는 이런 검사들이 바로 그런 데에 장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미리 예상할 수가 없는, 뭘 보고자 하는 건지를 잘 모르겠는 그런 면들 때문에 널리 쓰이고 있기도 한데요. 이렇게 차례대로 제공을 하면서 따라 그리게 합니다. 그냥 보시기엔 굉장히 쉬워 보이죠? 그런데 막상 이거를 한 장의 종이에 옮겨 그린 거를 보게 되면은 다 다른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게다가 나는 제대로 그린 것 같지만 사실 저희가 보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왜곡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과를 낼 때에는 얼마나 왜곡이 심한가를 보는데 의미를 둡니다. 즉, 처음 그림 카드였는데요. 동그라미와 마름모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물론 사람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또 자를 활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바른 원을 그리기에 좀 어려움이 있겠죠. 게다가 마름모는 내변의 길이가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되는데 역시 손으로만 그리는 그림에서는 한계가 있겠죠. 그러니까 누구나 다 왜곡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데 얼마나 그게 심한가 그렇지 않은가를 통해서 점수를 내고 그런 다음에 그 결과로 시각과 지각의 협응에서의 문제가 얼마나 있는가를 본다는 것입니다. 즉, 왜곡이 심한 사람일수록 현상을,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의 사물이라든가 등등을 제대로 못 본다는 그런 전제가 깔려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글자를 볼 때에도 왜곡이 생길 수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비지티에이 검사라는 것들도 활용을 한다는 걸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클리닉을 위해서 진단이 필요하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몇 가지 검사들의 설명을 드렸는데요. 크게는 세 가지 측면이었습니다. 한 가지는 지능검사였고요. 그 다음에는 단어 읽기 목록 과제를 주는 거였습니다. 단어를 주는 거죠, 말 그대로. 그래서 그 단어를 잘 읽을 수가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는 측면이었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림을 따라 그리게 해서 그 그림을 잘 그릴 수가 있는가, 왜곡이 심한가, 이거를 통해 시각과 지각의 협응을 본다는 그런 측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검사 같은 경우에는 특히 더 많은 그런 공부와 수련이 필요합니다.
아까도 이야기 드렸죠. 해석에 대한 부분이 어렵습니다. 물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인데요. 검사를 실시하는 목적은 정확한 진단, 그리고 이 사람이 얼마나 문제가 심한가를 보는 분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려면은 당연히 검사를 하는 사람이 먼저 검사에 대한 전문가가 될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입니다. 비지티에 대한 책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 시간을 내셔서 한번 얘를 공부를 하시고요. 아니면 연수를 별도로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사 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픈 교육 채널 LiveArt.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